이번에 알아볼 거는 이제 사회에서 문화 파트인데, 이제 문화랑 인간과 환경이 상호작용해서 형성된 이제 언어나 종교, 그리고 의식주, 풍습 이런 게 다 문화에 포함이 돼. 문화 경관이랑 이제 어떤 지역에 이제 어떤 지역 여기가 있으면은 여기서 사람들이 오랫동안 길게 살면서 만들어 놓은 모습이야. 이게 경관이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지역마다 문화가 다르게 나타내는 이유는 첫째는 자연 환경이 달라서 그래. 이제 자연 환경이 달라서 이제 농사 짓는 것도 다르고 아니면 이제 의식주 생활 양식도 달라갖고, 예를 들자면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는 밀 농사 이런 거를 하는 동안 우리는 이제 벼농사 이런 걸 이런 게 다 자연 환경 때문에 차이가 있는 거고, 음식 문화는 이제 지역에 따라 다른데 서늘하고 건조한 지역은 이제 밀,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 요런 데 이제 남미 쪽은 감자, 옥수수, 우리 같은 계절 풍기후, 우리나라나 일본, 중국 같은 계절 풍기후는 이제 벼 요런 걸 먹고, 의복은 기후에 맞게 열대 기후는 더우니까 통풍 잘 되게 좀 옷을 안 입어. 그리고 여기 건조 기후는 낮과 밤의 온도차가 심하단 말이야. 그래서 온몸을 감싸. 그리고 한대는 추워. 추우니까 동물의 옷을, 동물의 가죽 이런 걸로 옷을 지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제 주거 문화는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 것들로만 주거는 이제 하게 되는 거지. 열대 기후에서는 이제 나뭇잎 같은 거 만들고, 사막에서는 흙 같은 걸로 만들고, 북극에는 이제 이글루 같은 걸로 만들어 이게 사는 것처럼 이제 자연 환경의 차이가 있다면 이제 다음은 사회 경제적. 이제 이 사회 경제적 차이가 이제 크게 나누자면 이제 종교와 경제 수준이 있는데, 종교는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자주 듣는 아이에스 테러 이런 있는 이슬람, 우리가 옛날에 있었던 유교나 불교, 그리고 유럽 하면은 크리스트교 이런 것들이 다 종교야. 불교는 일단 사찰, 불상, 탑, 요런 게 있고, 이슬람교는 이제 하루에 다섯 번씩 메카를 향해 절하고 메카를 하루 일생 태어나서 무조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돼지를 안 먹어. 이슬람은 돼지를 안 먹고 힌두교는 소를 안 먹어. 그리고 이슬람교는 남, 여, 여, 아, 여성 차별이 심해. 그리고 크르, 크리스트교는 이제 십자가, 대표적인 요런 십자가 이렇게 요거 교회 같은데 크리스트교. 힌두교는 이제 말했듯이 소고기 안 먹는 애들. 이제 경제 수준은 이제 경제 수준은 이제 높거나 낮거나 요 정도 차이가 있잖아. 이제 경제 수준이 높은 국가들은 높은 건물, 넓은 도로, 상점 이런 게 밀집하고 주민들이 이제 현대적인 의식주를 해. 현대적인. 근데 이제 경제 수준이 좀 낮고 못 사는 국가들은 원래 옛날부터 했던 그런 자연 환경이나 전통 이런 게 잘 유지돼. 왜냐면 새로운 기술을 못 만들었거든. 그래서 그냥 농업 이런 거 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그다음 이제 문화의 전파인데 이제 문화는 이제 전파를 하고 이당을 하잖아. 우리 이제 케이팝이 이제 딱 뻗어가는 것처럼 문화가 전파를 한단 말이야. 이제 문화에는 전파에는 이제 확산이란 이식이 있어. 이제 확산은 서서히 주변 지역을 통해 서서히 이렇게 서서히 퍼져나가는 거고 이식은 일정 거리를 뛰어넘어서 빡! 빡 하는 거. 예를 들면 신항로 개척 이후 라틴 아메리카 쪽에 스페인이랑 포르투갈이 쳐들어가서 크리스트교 강요했던 거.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문화의 섬 이런 거에는 주변의 문화 구분되는 독특한 문화 경관이 나타나는 곳이 있어요. 예를 들어 캐나다 밴 퀘벡주. 이제 문화 지역. 이제 문화 지역은 이제 비슷한 문화의 문화 경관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거. 자, 이제 대충 이제 이게 세계 지도야. 세계 지도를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이제 북극 북극 문화 지역. 이제 북극해 연안 이제 이제 북극해가 여기 있으니까 이 북극해를 중심으로 이제 기준으로 이제 매우 추운 기운으로 이제 좀 얼음과 진하게 노는 그런 생활 양식을 띠고 있어. 그리고 요쪽 요쪽은 이제 이제 유럽, 여기 러시아 정도까지 다 유럽. 이 유럽 문화에서는 이제 일찍이 산업화가 이루어졌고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시작했잖아. 영국이 유럽이잖아. 이제 유럽에서 산업혁명이 처음으로 일어났고 그다음에 이제 크리스트교 이런 거를 이제 다 이 유럽 문화에서 시작을 했어. 자, 이제 이쪽이 이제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아시아 하고 여기 밑에는 동남아시아. 이제 동아시아는 이제 한국, 중국, 일본 이런 나라들이 해당되고 이제 유교, 불교가 잘 발달돼 있고 한자, 그러니까 동아시아는 한자권 이런 말 있잖아. 이제 젓가락 사용하고 벼농사 이런 걸 이제 동아시아고 동남아시아는 이제 이제 중국과 여 옆에 인도, 인도의 영향을 많이 받고 많이 받았고 과거부터 다양한 종교와 언어가 분포되어 있는 게 이제 동남아시아. 이제 옆에는 이제 인도가 있는데 인도가 이제 불교의 처음 발생지가 이제 인도. 그 다음에 힌두교도 이제 인도고 주민 대부분은 지금은 힌두교를 믿고 근데 아직 사회 전반에 카스트 제도라고 옛날 인도의 신분 제도가 아직 남아 있어. 인도에는. 자, 인도를 봤으니까 이번엔 여기 요쪽 이슬람. 여기가 이제 이슬람 세력. 이제 주민 대부분이 이슬람교를 믿고 아랍어 요쪽 특히 아랍어 아랍어를 사용하고 이제 이슬람에는 이제 이슬람 쪽은 이제 건조기후라 이제 이쪽은 석유 갖고 놀고 여기는 이제 건조기후라 유목과 오아시스 농업 이렇게 하면서 이슬람 살아가. 그다음에 이제 바로 밑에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쪽에는 이제 사하라 사막 이남이고 그다음에 이제 아프리카가 이제 사하라 사막 이남엔 부족 단위로 공동체 생활하고 다양한 종족과 언어 분포. 일단 아프리카 하면 일단 유럽 식민지. 유럽이 이제 아프리카를 많이 공격했어. 한때 한 중근대시계. 근데 음. 그다음에 이제 옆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오세아니아라고 영국계 백인들이 이제 하면서 이제 유럽 문화가 많이 전파받아서 영국에 따라 이제 크리스트교, 영어 이런 게 있고 원주민들이 남아있어. 같이 원주민 문화가. 이제 이쪽에 이제 미국과 캐나다 지역을 이제 앵글로, 앵글로 아메리카. 자, 이제 앵글로 아메리카라고 하면서 이제 이 지역도 이제 미국 한때 이제 영국의 식민지였잖아, 이 지역도. 그래갖고 애들은 영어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크리스트교, 그다음 이런 걸 많이 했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라틴 아메리카, 여기 이제 멕시코부터 그래서 멕시코부터 이제 남미, 이걸 이제 라틴 아메리카라고 하는데 이 라틴 아메리카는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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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유럽에 있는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의 영향을 많이 받아 이게 스페인어나 에스파냐어, 포르투갈어 이런 걸 사용해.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원주민, 백인, 흑인, 혼혈주 이게 많고 여기도 이제 유럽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리스트교 이런 게 많이 남아있어.